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뉴발란스 574 스포츠 빈티지입니다. 바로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요. 몇 달 전에 제가 올렸던 겨울에 잘 어울리는 운동화 랭킹 영상에 1위로 꼽았던 제품이기도 하죠. 그래서 당시에 저도 이 제품을 구매를 했었습니다. 근데 두 번이나 취소 처리를 먹고 이 신발은 나와 인연이 없나 보다 라고 포기를 했다가 많은 분들이 리뷰 요청을 해주셔서 최근에 개인 매물로 구했습니다. 뉴발란스 574 스포츠 빈티지 정말 멋진 녀석이니까요. 바로 여러분들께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발란스 574 스포츠 빈티지 자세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입니다. 이렇게 뚜껑 중앙부에 NB 마크가 있죠. 그리고 name tag은 MS574VB, 이게 품번이고요. 등등등 이렇게 적혀 있네요. 박스에 별다른 특징은 없습니다. 자, 이제 제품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짠! 먼저 쓱 한번 전체적인 느낌을 둘러볼게요. 이게 바깥쪽 측면이고요. 후면부, 그리고 안쪽 면, 그 다음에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 insole, outsole, 대충 이렇게 둘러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느낌이 물씬 나죠. 어퍼 전체는 스웨이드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만져보면 전부 다 스웨이드 느낌의 가죽으로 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고요. 다만 프리미엄 라인의 뉴발란스 그 스웨이드만큼의 퀄리티는 아니에요. 이렇게 막 결이 살아있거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Toe box 부분 형상, 574 스포츠 그 느낌이죠. Toe box를 처음 봤을 때 그 자동차 시트가 생각났어요. 저만 그렇게 느낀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느낌이 저는 딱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toe box outline 여기 보세요. 이 처리된 부분, 빈티지하게 가공된 이 부분이, 야, 저는 이 제품을 사진상으로 처음 봤을 때 정말 여기서 야, 그냥 매료가 돼버렸어요. 이런 느낌.
너무 멋지지 않나요? 빈티지한 sneaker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뉴발란스 574 스포츠 빈티지의 이 어퍼에 가공된 부분들을 보시면 이거는 정말 구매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정말 멋있어요. 그리고 끈도 누렇게 이 제품의 전체적인 느낌과 잘 어우러지게 돼 있고, 부분의 로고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 크나큰 N자 로고, 이거는 이제 기존 574 클래식의 그 느낌이 반영된 거죠. 당연히 스카치 재질이고요. 안쪽과 바깥쪽 동일한 크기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후측면에는 이렇게 574 라벨이 붙어 있고요. 안쪽은 없어요. 그리고 또 재밌는 부분이 스카치 부분에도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을 살렸어요. 보이죠? 보통 이렇게 빈티지하게 가공되는 부분은 보통 어퍼라든가 midsole에만 이렇게 되지, 이런 스카치 재질까지 <laughs> 해놓는 거는 저는 처음 봤어요. 그래서 이 574 스포츠 빈티지의 또 다른 매력적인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 진짜 깨알 같은 디테일이 아닐 수가 없네요. 그리고 이 제품은 혀와 바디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죠. 뒤쪽에는 이렇게 뉴발란스 특유의 사이즈 탭이 붙어 있습니다. 인솔에는 이렇게 로고가 있는데 Fresh Foam이라는 문구가 써 있네요. 인솔이나 midsole에 사용된 어떤 그 기능적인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건 뭐 신어보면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제품의 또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midsole입니다. midsole에 푹푹푹 패인 듯한 그런 디테일을 넣어놨죠. 근데 재밌는 게 바깥쪽과 안쪽에 형상이 약간 다릅니다. 그쵸? 질감이나 형상이 안쪽 면이 좀 더 도드라지게 해놨어요. 바깥쪽은 약간 이렇게 느낌이 다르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약간 이렇게 유광, 광이 좀 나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outsole도, 이야, outsole 엄청나죠? 이제 이건 새 제품인데 뭐 한 1년 신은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런 느낌이 나게끔 빈티지하게 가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고무 재질, 이 빈티지한 고무 outsole의 느낌이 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는 이 제품의 이미지를 딱 보자마자 한눈에 반했습니다. 한눈에. 아, 진짜, 아, 저건 사야 되겠다. 뉴발란스 574 스포츠 빈티지의 디테일한 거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얼른 착용하러 가겠습니다. 와우.
자, 뉴발란스 574 스포츠 빈티지 신었습니다. 야, 느낌 좋은데요? 발을 딱 집어넣자마자 적당하게 조여주는 피팅감이 아주 인상적이고 마음에 듭니다. 신어보니까 더 이쁘네요. 더 이쁩니다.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느낌. 그리고 이 제품 사이즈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저는 일단 최근에 웬만한 운동화들 다 265 사이즈로 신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도 265로 하니까 딱 기분 좋게 맞습니다. 그래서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5mm 정도 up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나는 발볼이 넓지 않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평소 신는 사이즈대로 가시면 아마 기분 좋게 잘 맞으실 거라고 봅니다. 한번 일어서 볼까요? 야, 아까 그 인솔에 Fresh Foam이라는 문구 있었잖아요. Fresh Foam. 그 느낌을 지금 일어서 보니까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듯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딱 적당하니 좋다고 했잖아요. 그 느낌 그대로 cushioning까지 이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아주 기분 좋은 cushioning입니다. 뭐 전문적인 러닝화처럼 엄청난 기능적인 부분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닌데, 정말 일상화나 패션화로 신기에는 이 정도의 기능적인 부분이면 정말 아주 만족스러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운드 쭉 티에 생지에 매치를 했는데 잘 어울리죠? 가까이서 본 느낌, 이렇게 느낌입니다. 아주 예쁘네요. 제가 상상했던 그 느낌 이상입니다. 이쁘고 편하고 그리고 빈티지한 느낌까지 있는 아주 잘 만든 제품이라고 봅니다. 오늘 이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제품에 관심을 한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뉴발란스 574 스포츠 빈티지. 와, 저는 이 제품 내일부터 바로 개시할 겁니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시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발란스 574 스포츠 빈티지 자세히 둘러보고 신어보기까지 했는데요. 올해가 벌써 3달이 지났죠. 곧 있으면 2019년 4월인데 올해도 벌써 제가 수많은 제품들을 리뷰했습니다만은 올해 리뷰한 제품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듭니다. 요 녀석이요. 물론 이보다 편한 제품도 있고 이보다 좀 더 다른 장점이 있는 제품들도 있었지만 종합적인 어떤 부분에서 가장 제 마음에 든 그런 제품이라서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소개도 드리고 이 제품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컬러 말고도 검정색과 네이비 컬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뭐 이거는 취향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뉴발란스 574 스포츠 빈티지 이 제품은 클래식, 트렌디, 빈티지 이렇게 세 가지 면을 다 갖춘 팔방미인 같은 그런 제품이라고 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운동화, sneaker에서 이 세 가지 요소가 잘 어우러져서 나온 제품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이 제품 꼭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코비진스였습니다. 안녕!